안녕하세요, 여러분. 그간 잘 지냈나요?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을 자주 만날 수 없어서 아쉬운 마음 그대로 학기를 끝내게 되었습니다. 그 아쉬운 마음을 담아 1학기 마지막 라디오 방송 스쿨 인 더 라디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모아 모아 답변을 해보는 시간, 살짝 궁금했어 난 시간입니다. 오, 오늘의 사연 주로 마지막 단원과 관련된 질문들이 많이 들어왔는데요. 세상에 유명인사 아웃사이더님께서 보내주셨네요. 안녕하세요, 아웃사이더입니다. 원생생물은 해캄이나 짚신벌레 말고 또 뭐가 있나요? 신청곡으로 아웃사이더 주인공 틀어주세요. 네, 원생생물은 원생동물, 조류, 점균류, 난균류로 나뉘는데요. 원생동물은 먹이를 섭취해서 살아남는 아메바, 방산충, 짚신벌레, 말라리아 병원충 등이 있습니다. 조류는 물속에서 햇빛을 보고 광합성을 하는 원생생물인데요. 유글레나 갈조류, 규조류 등이 있고요. 그 외에도 습지나 부패한 사체에서 기생하는 점균류나 죽은 동물의 몸을 분해하는 난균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이 찾아보기 쉬운 원생생물은 갈조류나 규조류겠네요. 적조나 녹조 현상이 생기면 강이나 바다에서 눈으로 직접 볼 수 있죠. 좋은 질문이었어요. 부디 다른 친구들에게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어서 비슷한 주제의 두 번째 질문 같이 살펴볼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마마초등학교에 다니는 가을이에요. 안녕하세요, 가을님. 제가 궁금한 건 이번 단원이 다양한 생물 어쩌고였는데 왜 균류, 원생생물, 세균밖에 배우지 않았나요? 분명히 생물의 종류는 더 많을 것 같은데 세균과 비슷한 바이러스도 있지 않나요? 다른 여러 생물들도 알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알기론 균류와 세균은 독버섯이나 병 등 해로운 점이 있는데 원생생물은 우리에게 주는 해로운 점이 없나요? 저희 질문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가을님. 질문 두 가지를 하셨네요. 첫 번째, 생물의 종류. 두 번째, 원생생물의 단점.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먼저 첫 번째 질문.
생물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동물, 식물, 우리가 배웠었죠.
배웠기 때문에 여기선 다루지 않았을 뿐입니다. 동물의 경우 먹이를 먹는 생물로, 식물은 햇빛을 보고 산소와 양분을 만드는 생물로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가지는 확실하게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 단원에서는 새로운 생물, 동물과 식물이 아닌 생물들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대표적인 게 포자로 번식하는 균계였습니다. 그래서 곰팡이나 버섯류가 균계에 속한다고 이야기했었죠. 그 외에 동물, 식물, 균계가 아닌 생물을 우리는 원생생물이라고 했습니다. 해캄, 유글레나, 아메바, 짚신벌레 등이 있었죠. 그리고 이것보다 더 단순한 생물, 바로 세균인데요. 구조가 매우 단순해서 이렇게 생겼었죠. 그래서 우리가 생물의 종류를 여러 가지를 배우기 위해서 이번 단원에서는 동물과 식물에 대한 것보다 잘 모르는 균계, 원생생물, 세균에 대해서 알아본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질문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원생생물도 해로운 점이 있냐는 질문이었습니다. 답부터 말씀드리자면 원생생물도 해로운 점이 있습니다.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원생생물의 단점의 대표적인 예시가 적조, 녹조 현상입니다. 조류의 경우 너무 많아지면은 강이나 바다를 뒤덮을 때가 있는데요. 이때 발생하는 현상이 바로 녹조와 적조 현상입니다. 녹조, 적조 현상으로 인해서 물속에 있는 물고기에게 산소가 적절하게 전달되지 않을 경우 물고기가 죽을 수도 있고요. 또는 어떤 조류는 물고기를 죽이는 독성분을 가지고 있어서 물속에 있는 생물들을 죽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 물이 썩어버리겠죠. 이런 단점도 있고요. 원생 동물인 아메바도 아주 위험할 때가 있습니다. 열대 지역에 있는 아메바의 경우 설사병인 이질을 유발하기도 하고요. 강가에 사는 아메바의 경우 사람들의 뇌세포를 갉아먹어서 뇌수막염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흔히 살인 아메바라고도 부르죠. 이런 식으로 원생생물도 사람들에게 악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물을 깨끗하게 정화시켜주고 광합성을 통해 물속에 산소를 제공하고 물속 생물의 먹이가 되어주기도 하고 죽은 생물을 분해해서 흙으로 되돌리고 영양분을 식물에게 제공하는 역할, 이렇게 좋은 장점들도 있으니까요. 너무 겁먹지는 말아주세요. 가을님이 아주 좋은 두 질문해서 친구들에게도 도움이 되었을 것 같네요. 이제 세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잠잠동에 사는 수박이에요. 제가 캠핑을 다녀왔는데 강원도라 그런지 하늘에 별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전 북두칠성도 찾았고 무려 토성과 목성도 보았답니다. 그런데 별을 보고 있을 때 갑자기 반짝하더니 하늘에서 순간 별똥별이 떨어졌어요.
그런데 별똥별이 순간 땅에 닿지도 않고 사라져버렸어요. 제가 소원 빌 시간도 없었어요. 그런데 별똥별이 왜 갑자기 사라져버렸을까요? 궁금해요. 답해주세요. 보기 드문 광경을 보고 오셨네요. 네, 수박님께서 보신 별똥별로 인식할 수 있는 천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지구로 떨어지는 유성인데요. 유성은 운석이 지구를 향해 빠르게 떨어지면서 마찰열로 인해 불타오르는 현상입니다. 이때 불타는 모습이 별이 떨어지는 모습과 비슷하다고 해서 우리는 별똥별이라고 부르는데요. 지구로 떨어지는 운석이 대기와의 마찰열로 인해서 사라지는 경우가 있고요. 사라지지 않고 땅에 그대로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혜성인데요. 혜성은 얼음 덩어리와 돌이 섞여 있는 덩어리인데요. 태양 근처에 가면 태양의 열을 받아서 얼음이 녹아 긴 꼬리를 만듭니다. 그래서 빠른 속도로 달리는 혜성이 긴 꼬리를 내뿜으면서 날아가는 것을 관찰할 수도 있습니다. 언제? 지구와 가까워졌을 때. 다만 이 혜성은 우주에서 태양을 향해 날아가는 천체이기 때문에 지구를 향해서 오는 모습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얼마 전에 네오와이즈 혜성이라는 게 우리 지구와 아주 가깝게 스쳐 지나갔었죠. 아마 이것을 관찰한 걸로 추측이 되네요. 6800년에 한 번씩 볼 수 있는 기회를 수박님이 잡으신 것 같습니다. 운이 좋으시네요. 그 혜성 관찰하신 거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지금이라도 소원을 빌어서 부디 그 소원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번째 사연은 실험을 하면서 생긴 질문을 보내주셨어요. 네 번째 사연 같이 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과일나라의 왕 망고킹입니다. 저는 저번에 탱탱볼을 만들려고 달걀을 식초에 담가두었는데 갑자기 그 원리가 궁금해졌어요. 그것도 열의 이동과 관련이 되어 있나요? 아니면 다른 원인이 있나요? 아, 실험을 하면서 열의 이동과 관련이 있는지 상상한 당신 너무나 대단하십니다. 망고킹님 아주 좋은 실험하셨어요. 이 실험은요, 우리가 5학년 2학기 때 배울 단원과 관련이 있습니다. 달걀을 식초에 담가두면 어떻게 될까요? 말캉말캉한 탱탱볼처럼 변합니다. 왜 그럴까요? 달걀에는 겉에 딱딱한 껍질이 있죠. 이 껍질은 탄산칼슘 성분으로 산성 물질과 만나면 녹아버립니다. 식초가 바로 그 산성을 띤 물질이죠. 그래서 달걀 껍질이 녹아서 안에 내용물만 남은 달걀은 탱탱볼처럼 변해버리죠.
이 현상은 여러분이 5학년 2학기 때 산과 염기 단원에서 직접 배워볼 거니까요. 미리 실험해보고 싶은 친구들은 도전해보셔도 좋습니다. 망국희님, 좋은 실험 소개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이에요. 질문이 굉장히 많았는데 여러분이 배운 내용 위주로 답변을 하다 보니 못 뽑아준 친구들이 꽤 많습니다. 다음 기회에 여러분들의 질문을 꼭 뽑을 수 있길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사연 읽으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조류입니다. 원생생물은 왜 연못같이 물이 적은 데서만 살 수 있나요? 답변해주세요. 아주 간결한 질문이었어요. 원생생물은 물이 적은 데에서만 사는 것일까요? 꼭 그것은 아닙니다. 아까 전에 소개해드린 대로 원생생물은 물이 있는 습지나 동물의 사체 등에서도 살 수 있습니다. 다만 원생생물들이 주로 물에 있는 곳에서 사는 이유,
정확히 말하자면 선생님도 답은 모릅니다. 다만 과학자들이 발견한 것으로는 16억 년 전에도 원생생물이 물가에서 살았다는 것이죠. 왜 물에서 살게 되었는지는 모르지만 원생생물의 몸을 보고 물에서 이동하기 쉬운 구조라는 것 정도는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연못, 습지 외에도 물이 많은 강이나 바다에서 사는 조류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생생물은 물가에서 모두 살 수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질문들 모아 모아 답변을 같이 해보았는데요. 다음에는 꼭 당신의 질문이 뽑히길 기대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지식을 자랑하는 코너, 전국 지식자랑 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 많은 친구들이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들을 공유해 주셨어요. 친구들의 지식, 생활의 팁 같이 확인해 보러 갈까요? 출발!
안녕하세요. 곤충마을에 사는 파브르예요. 제가 이번에 공부하면서 밀웜이라는 애벌레가 스티로폼을 먹어치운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생분해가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플라스틱류 폐기물인 스티로폼을 밀웜이 먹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완전 분해까지 시킨다는 사실입니다. 밀웜이 먹은 스티로폼의 절반은 이산화탄소로, 나머지는 재배용 흙으로 사용 가능한 배설물로 배출되었습니다. 밀웜의 이 특이한 식성은 앞으로 플라스틱 공해 문제 해결에 새로운 방법이 되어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걸 친구들도 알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사연 보냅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저는 한국에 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양파를 까다가 눈물이 난 적이 있나요? 양파를 깔 때 우리 눈에 자극을 주는 물질은 눈에 보이지 않는 휘발성 기체가 나옵니다. 이 휘발성 기체가 우리 눈을 따갑게 만드는데요. 여러분이 가스불 옆에서 양파를 썰면 휘발성 물질이 타면서 눈을 맵게 하는 성분이 사라집니다. 여러분도 다음엔 참고해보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이 소개해준 지식들 같이 들어보았는데요. 너무 흥미로운 과학 지식들이 많죠? 과학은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새로운 과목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덕에 선생님도 새롭게 알고 갑니다. 사연 보내준 친구들 고마워요.
오늘 소개하지 못한 친구들의 지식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서 여러분들의 여름방학 사연 같이 나눠보려고 했는데요. 선생님이 촬영을 잘못해서 파일이 다 날라갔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이어서 여러분들이 자랑하지 못한 지식과 여러분들의 여름방학 계획 같이 이야기해봐요. 그럼 주말 잘 보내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